필라테스 강사와 몽지 구독 눌러주세요.
물리치료사가 함께하는 건강라이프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제 스트레칭 두 가지 따라 하셨는데요. 운동 방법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까치발 들기 운동이에요. 그래서 발끝에 힘을 주시고 양쪽 발을 골반 넓이만큼만 벌려주세요. 그리고 parallel 균형을 맞춰주시고 발꿈치를 들었다가 냈다. 호흡은 숨을 들이마시면서 올렸다가 숨을 내쉬면서 다시 내려주세요. 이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희 비복근이라고 이렇게 두 갈래로 있는 근육이 있어요. 종아리에. 그래서 turn in을 해서 한번 올렸다가 내리고 또 발을 turn out해서 올렸다가 내리고 이렇게 각 발 모양에 따라서 20번씩 3세트 하실 거예요. 올렸다가 내리시는데 끝까지 발을 닿지 않고 이 상태에서 20번을 올렸다가 내리실게요. 발 뒤꿈치는 바닥에 닿지 않아요. 4번 뒤꿈치를 들었다가 내리는데 이렇게 발 뒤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아요. 20번을 하는 동안 발 뒤꿈치는 뗀 상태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집에서 TV를 보시면서 따라 하셔도 돼요. 10번, 15번, 20번. 이제는 turn in해서 하실게요. 발 그대로인 상태에서 뒤꿈치만 뒤로 하시고 똑같이 발 뒤꿈치는 바닥에 닿지 않아요. 발끝에 집중하시고 이때 몸이 앞으로 숙여지거나 뒤로 숙여지지 않도록 균형 잘 맞춰주세요. 6번 호흡하면서 하실게요. 10번 중간에 너무 힘드시면 발 살짝 닿다가 다시 하셔도 돼요. 15번, 20번. 자, 잘 하셨어요. 발을 다시 parallel로 놓고 발끝만 바깥으로 해서 turn out 하실게요. 이 상태에서 똑같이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다섯 번, 15번, 20번. 두 번째 운동을 하실 건데요. 아킬레스건부터 뒤에 비복근까지 풀어주는, 강화시켜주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앉아서 하실 건데요. 집에서 TV 보면서 하기도 되게 좋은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앉으시고 팔은 편하게 해주세요. 대신에 발의 넓이는 골반의 정점에 오도록 해주시고 발을 한쪽 발은 구부리고 한쪽 발은 펴주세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발가락만 굽힌다든지 발가락만 피지 않고 발 전체의 근육을 사용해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20번씩 한번 따라 하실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하실 때 계속 발에 힘을 주시고 종아리부터 발목까지 근육이 강화되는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20번 잘하셨어요.
지금부터 림프 마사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림프 마사지를 시작하시기 전에 반신욕이나 족욕을 통해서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셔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도와주세요. 두 군데의 림프절이 있는데 이게 림프를 모아서 쓰레기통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몸 쪽과 가까운 사타구니 마사지를 할게요. 처음에는 이 사타구니 쪽을 풀어주세요. 자극을 해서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이런 방향으로 사타구니 마사지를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엄지손가락을 사용해서 사타구니 마사지를 해주신 다음에 두 번째는 위에서 아래에서 올려서 마사지를 할게요. 림프 마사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방향과 압력이에요. 밑에서 아랫방향으로 해주셔야 하고 압력은 너무 세지 않게 피부가 스트레치 되는 정도로만 마사지를 해줄게요.
이게 강한 압력을 주면 왜 안 좋은 거죠?
강한 압력을 주면 림프가 안으로 숨어버려요. 되게 예민한 아이기 때문에 살살 달아줘요. 그래서 엄지손가락을 사용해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올려줄게요. 그래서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밑에서 아래로 림프를 모아서 이쪽 림프절 쓰레기통에 버려준다는 생각으로 모아서 버려줄게요. 림프의 움직임은 매우 느리기 때문에 지금 당장 붓기가 빠진다기보다는 내일 아침에 일어나시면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제 사타구니 림프 마사지를 했으니까 이 다음에는 오금 쪽에 있는 림프절을 해줄게요. 오금 뒤에는 혈관과 신경들도 많아서 되게 예민하게 다뤄주어야 하는 아이고, 뒤에서 봤을 때 오금 있으면 양옆으로 이렇게 쓸어주듯이 림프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올려줄게요. 림프를 모아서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올려줄게요. 림프 마사지는 이런 식으로 TV 보시면서 집에서 따라하시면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5분 정도씩만 이렇게 마사지 집에서 해주세요. 지금까지 운동, 스트레칭, 또 림프 마사지까지 배워봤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엄청 도움이 됐어요. 종아리 붓기 싹 빠진 것 같아요.
그럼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하루에 10분 안 되는 시간 투자하셔서 우리 건강을 다시 찾아보도록 해요.
지금까지 몽지.
건강라이프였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맨날 어색해.